예를 들면 아이템 회의를 합니다. 기자들이 이제 기획기사 같은 거 아이템 회의를 할 거 아니에요. 요 정도 인원이에요. 신문사 같으면 얘가 아이템을 얘기했을 때 캡이 뭐라고 다시 반문을 하겠어요? 그게 얘기가 돼? 네? 신문사는 얘기거리가 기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방송사 기획회의예요. 방송사에서 또 이렇게 야, 그거 그림 돼? 그림이 되는 아이템은 방송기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보도자료 같은 걸 만들거나 여러분이 하는 사업을 홍보하려고 할 때도 이게 얘기가 되는 아이템은 신문사에 주고 그림이 되는 아이템은 방송사에 줘야 되겠죠. 그리고 방송사에 컨택하고 싶으면 그림을 만들어야죠. 기본적으로 언론의 메인스트림은 신문이에요. 신문사가 메인스트림이고 방송이라는 거는 딴따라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신문 기자들은 그 1987 영화에도 보면 나오지만 민주화운동 과정에도 되게 적극적으로 기여를 했고 그러면서 국민적인 신뢰를 굉장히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그에 비해서 방송은 우리가 80년대에 유명한 그 방송 은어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첫 소식입니다. 오늘 전두환 대통령은 하면서 전두환 대통령 일정을 소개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방송이라는 게 정부가 틀어주고 있으니까 무조건 이제 정부한테 우호적인 유리한 기사만 다루고 정부의 비판적인 기사는 다루지를 못하는 거지. 그랬는데 이게 신문이라는 게 이게 2000년대에 들어오면서 굉장히 위기를 겪게 돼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전 세계적인 거예요. 옛날에 여러분 부모님 세대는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다 신문을 집으로 받아봤죠. 그럼 집에서 이제 출근길에 뭐 아침 먹으면서 이렇게 신문을 딱 펴서 아빠가 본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아침에 신문 보고 나오셨어요? <laughs> 집에 신문 배달하면서 보는 분 계세요? 신문 산업이 위기가 오니까 자연스럽게 어디로 비중이 높아지겠어요? 어디가? 방송으로 옮겨갔다. 국회의원의 전 직장 중에 당선율 100%인 직장, 그랬던 직업이 딱 하나 있었어요. 방송사 앵커 출신이 국회의원 나오면 무조건 당선인 거예요. 그럼 이 시절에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쉽게 쉽게 방송 기자들이 국회의원이 됐느냐? 물론 이제 앵커니까 얼굴이 알려진 것도 있지만 이런 거예요. 이때는 삼김 시대잖아요. 동교동계 출입기자, 상도동계 출입기자예요. 김대중 자택으로 출근해서 아침에 이희호 여사가 라면을 끓여줘요. 그럼 이희호 여사가 끓여주는 라면을 같이 먹으면서 이렇게 앉아가 이렇게 둘러 앉아가 같이 얘기를 하는 거야. 총재님 오늘 뭐 회의 아이템 뭡니까? 오늘 야마는 뭔가요? 그러면 아, 그 김 기자 이러면서 이제 오늘은 말이죠. 이런 얘기 할 겁니다. 총재와 출입 기자들의 관계는 어떻겠어요? 아주 가까워지죠. 총선이 다가오잖아요. 이제 갑자기 손을 딱 잡아요. 그러더니 신 기자, 다음 총선에 출마를 좀 해줘야 되겠어요. 제가 돈이 어디 있습니까? 돈은 걱정 마세요. 그래서 봉투를 딱 줘요. 옛날에 그래서 국회의원, 그러니까 새로 구성되면 초선의 한 30% 정도는 기자 출신이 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방송 기자가 아주 유리했다. 왜냐면 얼굴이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방송사의 위상은 높아졌는데 방송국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신문사에 비해서 한계가 있어요. 독립성이 취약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방송국은 독립성이 취약할까? 왜? 정부가 깔아놓은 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방송은 정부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 인사권을 누가 가져? 사장이죠. 사장 누가 임명해? 청와대가 임명하잖아요. 그리고 또 방송국이라는 건 뭐야? 3년에 한 번씩 재승인이 돌아오죠.
그러니까 결국 이 정부가 3년, 4년에 한 번씩 이 기업을, 방송국을 날려버릴 수 있는 권한이 있단 말이야. 정권을 무너뜨릴 정도의 사활적인 그런 이렇게 공격을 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까 지난 그 대선 때 JTBC가 태블릿 PC 보도해가지고 박근혜 정부하고 싸운 거는 이건 사활을 건 싸움인 거예요. 네가 죽냐 내가 죽냐는 거야. 방송 뉴스가 변화하기 시작해요. 이런 상황이 종편 등장하고 뭐 2000년대, 2010년대 들어서면서 방송 뉴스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이제 변화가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공중파 같은 경우엔 종합뉴스에서 제작을 강화하는 흐름이 나타나요. SBS가 이런 흐름을 주도했어요. 예능 PD 출신을 보도본부장으로 인사를 낸 거예요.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뉴스 재밌게 만들라는 거예요. 편집을 강화하기 시작해요. 뉴스의 편집을. 아, 오늘 동해안에서 뭐 미국의 항공모함이 들어와서 훈련을 했습니다. 그럼 갑자기 가상 스튜디오에 물이 촥 차. 그러더니 항공모함이 쭉 들어와. 예능에서 하던 방식으로 뉴스에 막 집어넣은 거야. 그러니까 뉴스가 엄청 화려해지는 거야. 그렇죠? 그럼 우리 같은 보도 채널이나 종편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는 그걸 할 수가 없어. 돈이 없어. 일단 케이블에서 한 오후 4시쯤이 피크예요. 시청률이. 오후 4시쯤 피크를 찍고 저녁 때가 되면 케이블은 시청률이 떨어지고 공중파가 시청률이 올라가요. 근데 오후 3시, 4시에 공중파처럼 이렇게 막 제작을 강화할 수 있어요? 리포트를 오후 3시, 4시에 막을 수가 있을까? 응? 오후 3시, 4시에 아직 상황이 진행 중이에요. 종합뉴스는 이렇게 둘이 앉아있죠. 와이드뉴스는 어때요? 앵커 나오지도 않아. 그리고 배경화면이 막 쫙 깔려. 그리고 이제 패널 하나 얼굴 딱 이렇게 구멍 뚫어서 보여주죠. 왜 이럴까요? 출연과 대담 위주로. 아니면 상황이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리포트로 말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걸 잘 아는 전문가를 출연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속보 기사 처리. 지금 상황이 진행 중인 거니까 빨리 보도하는 게 그 속보 경쟁이 세게 붙는 거죠. 이런 와이드 뉴스라는 포맷을 우리나라에 도입한 게 우리 MBN이에요. CNN은 마감 뉴스가 없다라는 거예요. CNN이 전 세계로 24시간 뉴스를 생중계를 하는데 무슨 메인 뉴스가 있겠어요. CNN 보면 항상 기자 연결하고 있잖아요. 아니면 출연자랑 대담하고 있거나. 그래서 저걸 보고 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CNN 같은 방식을 우리 회사, 우리나라에 도입해서 낮에 와이드 뉴스를 하기 시작한 게 이게 해보니까 돈도 그렇게 많이 안 들고 인원도 그렇게 많지 않아도 대충 뉴스를 할 수가 있는, 그리고 경쟁력도 시청률 잘 나와. 그래서 종편들이 다 낮에 뉴스 하는 이유가 이런 맥락이 있는 거죠. 손석희가 손석희가 된 데에는 두 가지 계기가 있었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사진이에요. 손석희가 젊었을 때 저처럼 노조 전임자를 했었어요. MBC에서. 노조 전임자를 하다가 언론 민주화 운동에 휘말려 가지고 감옥을 갑니다. 언론의 독립성이라는 대의를 위해서 감옥까지 갈 정도로 그런 불이익을 감수할 수 있는 언론인이다. 서울대 연고대 나온 기자들이 보기에 국민대 나온 남자 아나운서인 손석희 어떻게 보였겠어요? 쟨 뭐야? <laughs> 10년을 이 손석희의 시선집중을 하면서 한 번도 지각하지 않고 한 번도 빵꾸낸 일 없이 아주 철저하게 시선 집중이라는 자리를 딱 잡고 있으면서 다른 공중파 앵커들이 갖지 못한 자기만의 아주 독보적인 전문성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 전문성이 뭐냐 하면 인터뷰 능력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YG뉴스가 딱 들어온 거야. 종편이 생기면서. 그러니까 손석희는 물 만난 거죠. 처음에는 이제 라디오 뉴스를 하다가 MBC가 100분 토론이란 토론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그전에는 정운용의 100분 토론, 유시민의 100분 토론이었어요. 근데 손석희가 들어갔을 땐 손석희의 100분 토론이 아니고 그냥 MBC 100분 토론이었어요. 근데 손석희가 또 100분 토론을 딱 틀어쥐고 손석희의 100분 토론으로 만들어 버린 거지. 그래서 자기만의 브랜드를 딱 그 TV 토론 진행자라고 하는. 왜냐면 그건 10년간의 시선 집중 진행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철저하게 딱 언론인으로서 자기 위치를 지키고 그걸 들어와도 다 나한테 그런 전화 하지 말라고. 하고 CF 들어와도 다 나 그런 거 하는 사람 아니라고. 이제 JTBC가 또 딱 콜을 한 거죠. 손석희가 브랜드가 있으니까 메인 뉴스 앵커로 와주십시오. 그냥 앵커가 아니라 보도부문 아예 사장으로 와주십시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손석희는 또 아주 독보적인 언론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브랜드를 구축한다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걸 손석희가 잘 보여주고 있다. 근데 요즘은 방송의 위기인 거야. 그렇죠? 사람들이 TV를 안 켜고 지가 원할 때 불러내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로 단독을 하는 시대가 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작년이, 그래서 작년이 되게 언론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해예요. 양예원 사건이었어요. 양예원 사건. 여러분 양예원 씨 아시죠? 저는 성범죄 피해자입니다 라고 해서 이제 그 나와서 그 폭로를 했잖아요. 미투. 옛날 같으면 나 같은 기자한테 연락을 했겠죠. 근데 양예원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 유튜브 채널에 그냥 올렸죠. 25분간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다 떠들었죠. 전 국민을 대상으로. 그 비글 커플 채널의 구독자 수가 12만 명이었어요. 근데 그때 우리 MBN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12만 명이야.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유튜브가 메인 소스가 되는 거야. 방송국들은 한편에서는 유튜브가 치고 들어오고 한편에서는 넷플릭스가 치고 들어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유튜브와 넷플릭스의 특징은 뭡니까? 선택권이에요. 선택권. 그러니까 이걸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시청자들도 편한 걸 원하죠. 그러니까 방송국들이 지금 엄청난 위기예요. 그래서 지금은 누구나 1인 미디어가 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빨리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라. 할 이유가 없는 게 아니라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개인으로서 보면 여러분이 이 회사를 계속 하든 안 하든 자기 브랜드를 계속 키워나가는 과정인 거야. 여러분이 하고 있는 사업에 홍보 채널로 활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사업을 떠나서 여러분 개인의 브랜드를 쌓아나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인생 이모작 시대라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20대 때 들어간 회사를 20대 때 나와. 그럼 이미 인생 이모작을 20대 때 시작하는 거예요. 인생 신모작 시대야. 그럼 그 사람의 직업과 직장은 계속 바뀌어요. 그럼 뭐만 남아? 그 사람의 브랜드만 남는 거예요. 손석희도 따지고 보면 직업과 직장은 계속 바뀌었어요. MBC였다가 성신여대였다가 JTBC였다가. 하지만 손석희란 브랜드가 계속 남은 거죠. 대중들이 볼 수 있는 자기만의 기록을 계속 남겨놔야 그게 결국 여러분의 어떤 사업에 혹은 여러분의 어떤 인생에 굉장히 큰 자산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빨리빨리 차근차근 천천히. 그리고 급할 필요도 없어요. 평생 할 거니까. 그래서 하여간 결론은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라 <laughs> 라고 하는 걸로 오늘 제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